안녕하세요. 광신방송예술고등학교 친구들, 저는 음악교사 이보람입니다. 오늘은 노래를 잘하는 방법, 발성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고자 합니다. 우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죠. 어떻게 해야 노래를 잘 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면 바른 자세를 예를 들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이렇게 펴져 있는 자세가 있고 이렇게 찌그러져 있는 자세가 있다면 이렇게 펴져 있을 때의 자세가 노래 부르기 좋겠죠? 그리고 노래를 부를 때에는 어깨를 펴고 허리를 펴고 다리도 일자로 피는데요. 고음이 잘 내고 싶을 때에는 한쪽 다리를 앞, 한쪽 다리를 뒤를 두고 하면 더욱더 안정감 있게 부를 수 있고요. 고음을 잘 내고 싶을 때에 특히 앞쪽에 있는 발에 무게를 싣고 뒤쪽에 있는 이 발을 살짝 뒤로 들어서 무게중심을 앞으로 쏠리게 한 다음 노래를 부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그 방법이 이렇게 나란히 섰을 때보다 안정감 있는 자세로서 노래를 더욱더 부르기 편안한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또한 1번 자세가 있고 2번 자세가 있다면 2번 자세에는 호흡도 더 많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1번 자세인 바른 자세로 펴서 노래를 부른다면 호흡이 더 많은 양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더 많은 양의 호흡이 들어가게 된다면 노래를 부를 때 더 많은 호흡을 내뱉을 수 있으므로 노래를 부르기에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입모양 크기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입구가 이만한 게 있고 이만큼 큰 게 있습니다. 어떤 게 노래를 더 잘 부를 수 있는 입구멍으로 생각한다면 당연히 입 모양이 작은 것보다는 더 큰 것, 그러니까 페트병 입구로 친다고 하더라도 작은 구멍보다는 큰 구멍에 더욱더 많은 양의 물을 내뱉을 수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우리 또한 노래를 부를 때 입 모양을 더욱더 크게 한다면, 호흡을 더욱더 많이 내뱉는다면 노래를 부르기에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얼굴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얼굴이 이렇게 있다면 울림판이 어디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어느 정도 생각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선생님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굴에 울림판을 잘 사용해야지만 뜀틀을 할 때 도움닫기를 하는 발판을 밟고 뜀틀에 올라가는 것처럼 노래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. 얼굴에 울림판에는 제일 가장 큰 것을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게 볼에 있는 광대를 이야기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코 잘 울려야 하고요. 또 위 치아를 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마를 들 수 있는데요. 성악가들이나 다른 가수들이 노래 부를 때 눈썹을 올리면서 이렇게 위로 소리를 올리는 것을 보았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앞니빨을 가렸을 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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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이런 식으로 가려진 소리가 나고요. 깠었을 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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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렇게 밝은 톤 컬러가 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노래를 부를 때 의식적으로 입모양을 할 때 입꼬리를 올리고 치아를 보이게 노래를 부른다면 이것만 해도 정말 노래가 크게 향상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돈으로 비유를 들자면 돈을 많이 쓰려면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많이 쓸 수 있고 잘 쓸 수 있는 것처럼 요령이 많을수록 노래도 더 잘 할 수 있게 되는데요. 노래를 부를 때에 기억해야 하는 것이 바른 자세, 그리고 많은 호흡량을 들이쉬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노래를 부를 때 많이 내뱉는 것을 위주로 할 수도 있는데요. 노래를 부를 때에는 많이 들이쉬는 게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돈이 많아야 많이 쓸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호흡을 들이쉴 때에도 많이 들이신 다음에 멈추고 다시 한번 저랑 함께 해볼게요. 다시 들이쉬세요. 멈추고 이렇게 내뱉게 됩니다. 우리의 몸에는 호흡을 들이쉬었을 때 우리가 생각했었을 때는 배가 나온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지만 우리 몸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로 우리 몸통이 이렇게 있다면 여기 갈비뼈가 있죠? 그리고 이 갈비뼈 안에는 횡격막이라는 막이 하나 있습니다.
이렇게 생겼겠죠? 그런데 여러분들이 노래를 부를 때 이 횡격막은 풍선과 같거든요. 그래서 숨을 많이 들이쉬고 내뱉는 것을 생각했었을 때 새로운 풍선은 불기 힘들지만 많이 불었고 또 불었던 풍선은 새로 불기가 쉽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지금 갈비뼈 위에 손을 올려놓겠습니다. 갈비뼈로 손을 올려놓는데요. 동그랗게 갈비뼈를 잡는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잡아보시겠습니다. 잡으셨나요? 자, 숨 들이쉬겠습니다. 갈비뼈가 열리는 느낌이 나나요? 이렇게 모여있던 갈비뼈들이 호흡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벌어져야 이 안에 있던 이 횡격막에 바람이 들어가면서 팽창하게 되겠죠? 그렇게 팽창되게 되면 여러분들의 호흡이 많이 들어갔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. 한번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흡 다시 다시 해볼게요. 숨 들이쉬세요. 멈추시고 내뱉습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했었을 때 호흡을 잘할 수 있는 또 운동이 뭐가 있는지도 생각해 볼 수 있고, 이렇게만 해가지고는 호흡이 잘 느는 걸 모를 수도 있어요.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, 저는 대학교 입시를 준비할 때 하루에 윗몸 일으키기를 400개씩 했었는데요. 아무래도 운동 중에 가장 좋은 운동으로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것은 윗몸 일으키기일 것 같습니다. 이 윗몸 일으키기로 말할 것 같으면 몸을 내렸을 때 올라오는 게 힘들죠? 올라올 때 들이쉬면서 올라가고 내려갈 때 다시 후 내뱉습니다. 다시 올라올 때 들이쉬고요. 내려올 때 내뱉습니다. 만약에 반대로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윗몸 일으키기를 해서 배에 코어가 생긴다면 근육이 잡아주게 되면서 노래를 부를 때 더욱더 탄탄하게 근육을 사용하여 노래를 부를 수가 있고요. 노래를 부르다가 노래를 고음을 쭉 유지를 할 때 성악하시는 분들의 배를 눌러보면 배가 딱딱하게 해서 근육 코어가 받쳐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집에서 오늘 한번 해보시면 좋겠는데요. 집에 매트처럼 바닥에 편편한 것이 있다면 누워서 윗몸 일으키기를 하시는데, 윗몸 일으키기만 하더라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의식적으로 생각하면서 내려갈 때는 후 하고 편안하게 하지만 올라올 때에는 숨을 최대한 많이 들이쉰다는 생각으로 많이 들이쉬면서 갈비뼈가 팽창되고 횡격막이 늘어나면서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 뒷갈비뼈까지 열리게 됩니다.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 가장 좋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나는 내가 잘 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옷에 펑퍼짐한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약간 핏한 옷을 입어서 내가 호흡을 잘 하고 있는지 눈 바디를 하면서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이 노래를 부를 때 시선을 있다고 하면 가장 많은 시선이 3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여러분들을 이 학교에서 보지 못했지만 다른 아이들을 봤을 때 노래 실기 시험을 칠 때 제가 가장 많이 느꼈는데요. 꼭 실수하는 부분이 밑을 쳐다보면서 그러면 이런 자세가 나오겠죠? 이렇게 수그리게 된단 말이에요. 밑을 쳐다보면서 피치라고 해서 그 음정 있죠? 음정이 계속 계속 떨어지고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시선을 저렇게 절대로 하면 안 되고요. 시선을 약간 15도 위로 쳐다보면서 예를 들면 강당이라고 했었을 때에는 강당의 뒤에 보이는 시계 있죠. 시계를 쳐다보면서 노래를 부를 때 15도 정도 되고요. 노래를 부를 때 처음부터 하나의 점을 생각하면서 보고 아, 저 정도가 15도 위겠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 점을 쳐다보면서 노래 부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시선뿐만 아니라 노래를 부를 때 목에 힘을 준다거나 몸에 힘을 준다면 노래를 부를 때 편안하고 좋은 자세로 노래를 부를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손과 발을 이렇게 흔들어 보실까요? 양옆으로 흔들어 보세요. 지금 흔들면서 릴렉스 해줄게요. 릴렉스. 몸을 이렇게 풀고 그 다음에 또 노래 부를 때 많이 하는 것들 있죠? 입을 한번 풀어볼게요. 몸에 힘을 안 줘야 노래를 잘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릴렉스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몸에 힘을 풀고 노래를 또 불러볼 텐데요. 여러분들 노래를 부를 때 시선, 우리가 금방 이야기했던 시선, 자세, 입모양, 특히 입모양 앞에 이빨 치아 6개에서 8개 꼭 보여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숨 들이쉬는 거, 여러분들 아무리 많이 해도 1,000원짜리 100번 쓰는 거 아무 소용없는 거 알죠? 그래서 1,000만 원짜리 10번 쓰는 게 낫거든요. 그래서 많이 들이셔서 돈을 많이 갖고 있어야 많이 쓸 수 있는 것처럼 호흡을 많이 들이셔서 많이 저장할 수 있는 횡격막의 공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제부터는 노래를 잘 하고 싶은 친구들은 숨을 많이 들이쉬는 연습을 해서 지금 보는 이 횡격막을 잘 늘리는 연습. 잘 늘리는 연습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하다라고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우리 친구들 수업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악보 보는 것이 조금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 더 하면 시창이 잘 되면 노래 잘하는 건 1도 아니잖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볼게요. 그러면서 발음 붙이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높은 음자리표가 있고요. 만약에 이런 악보가 있다라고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가사 붙이는 것까지랑 박자랑 해보려고 하는데요. 우선 박자를 먼저 해볼게요. 4분의 4박자는 4분 음표가 한마디에 4박 들어간 거였죠? 그래서 지금 보면 한 박 반, 반박, 한 박, 한 박, 세 박. 2분음표가 두 박이니까 2분음표에 점이 붙어서 점은 2분의 1이라고 했죠? 2의 2분의 1인 총 3박이 되고 이건 4분 쉼표잖아요. 4분 쉼표는 한 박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했었을 때 지금 노래 부를 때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렇게 되잖아요. 한 번 더 들어볼게요. 시작. 네, 이렇게 되잖아요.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를 들어보았는데 악보를 일단 잘 볼 줄 알아야 노래를 잘 할 수가 있거든요. 이거를 가사를 한번 붙여가지고 제가 또 발음 붙이는 걸 한번 해볼게요.
같이라는 발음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노래 부를 때 너무 잘하고 싶은 친구들은 갓이라고 부르거든요. 갓이 이렇게 불러요. 근데 그게 아니라 두음 법칙에 의해서 갓이 같은 경우는 같이가 되거든요. 그래서 같이, 그래서 이 밑에 있던 발음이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거죠. 다시 잘 생각해 보세요. 보면 티귿 있죠. 이 티귿이 넘어가면서 치읓 발음처럼 날 거거든요. 그래서 발음 붙인 것도 같이 갑시다 이런 식으로 발음을 붙인다고 생각했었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다면 선생님 저희가 만약에 받침 발음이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하는데 예를 들면 광신이라고 생각해 볼게요. 광신 보면 제가 노래 부르는 거 잘 들은 친구들은 보면 제가 받침 발음을 제일 뒤에 붙였다라고 들은 친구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시 한번 리플레이 해볼게요. 광신 신. 한번 잘 생각해 보면 모든 받침 발음은 한국 사람들은 입을 마지막에 닫으면 어떤 것도 받침 발음이 다 될 수 있는데요. 받침 발음을 빨리 당기면 광신 이렇게 닫히게 되면 이 구멍이 작아지기 때문에 나가지를 못하잖아요. 그래서 최대한 길게 하려면 우리가 이럴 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. 장모음화 시킨다고 해요. 모음을 길게 만든다라는 뜻이겠죠. 그래서 장모음화, 모음을 길게 내면서 노래를 잘 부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랑 외국이랑 비교했었을 때 우리나라의 닫힌 발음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. 우리나라에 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이 말이 영어 발음기로 봤었을 때 이 오가 있을 수도 있지만 어, 이게 있을 수 있잖아요. 오래, 오래, 오리, 오리 이렇게 닫힌 발음이 아니라 어리, 어리, 어레, 어레. 한번 근데 생각했었을 때 노래를 부를 때에요. 한번 오 발음 같이 닫힌 발음을 생각할 때에도 여러분들이 하나의 알아뒀으면 하는 꿀팁 중에 하나는 사람들은 처음에 들었던 발음을 그대로 갖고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오랜만에 라고 부를 때 오랜만에 이렇게 할 때에도 에라고 끌 때에도 에가 점점 더 입 모양이 커지는 방법도 있지만 오부터 먼저 해보자면 오, 오 이게 아니라 오로 갔다가 어로 연결되는 거겠죠? 어, 오 이렇게 열리는 그 발음을 의식적으로 생각하면서 오랜만에, 오랜만에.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는 오이지만 제가 이 모양을 지금 현실로 보여줄 수 없지만 여러분들이 왔었을 때 보여주자면 오로 그냥 유지되는 게 아니라 오 해서 이 모양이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는 중이겠죠? 그러면 오였다가 어가 되는 거겠죠? 오랜만에 노래 부를 때 그거 생각해야 되고, 그다음 받침 발음 제일 뒤로 붙이는 것도 생각해주면 좋고요. 그리고 두음 법칙으로 해서 밑에 받침 발음이 있을 때마다 받침을 넘기면서 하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노래를 잘 부르려면 우리가 가장 신경 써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. 많이 보신 말이죠. 레가또, 연결시키는 레가또를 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노래를 부를 때 의식적으로 노래를 연결해서 노래를 부르려면 가장 필요한 것은 호흡입니다. 한 호흡으로 노래를 연결시켜서 부를 수 있는데요. 한 호흡으로 쭉 간다면 니 이렇게 연결돼서 부르는 그런 방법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예를 들자면 당신 날 속였어 언젠지 알 거야 이렇게 노래 부를 때에도 연결시켜야 되고, 맘마미아 다시 해볼까 나는 싫다는 말 못해 이런 거 부를 때에도 다 연결시켜서 노래를 부르면 여러분들이 노래 부를 때 더욱더 안정감 있게 노래를 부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음악 시간에 노래를 많이 불러봤었는데요. 여러분들이 노래를 부를 때 어떻게 부르면 좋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노래를 부르면 더욱더 아름다운 노래를 부를 수 있는데요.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봤는지 안 봤는지를 제가 알 수 있는 척도로 제가 중간에 과제를 한번 내는 시간인데요. 이 영상을 봤는지 그냥 틀어놓고 다른 일을 했는지 알 수 있는 좋은 척도라고 생각이 듭니다.
제가 가사 외워오는 것 등교 개학했었을 때 오늘 물어볼 거예요, 내일 물어볼 거예요가 아니라 다음 주에 불시에 가사를 외웠는지 안 외웠는지 시켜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분명 지금 이야기했는데 이 수업을 들었나 안 들었나 제가 알 수 있는 방법으로 그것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 이제 공연을 하려면 그게 꼭 필요하단 말이에요. 이거 막 캡처 떠가지고 친구한테 야, 우리 음악 선생님이 가사 외운 거 시켜본대 시켜본대 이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들 진짜로 딱 가사 외워가지고 기한은 언제부터 언제 물어볼 거냐면 음악 시간 사이에 가사 외웠나 안 외웠나 테스트가 있겠습니다. 이거 수행평가 점수에 반영될 예정이거든요. 저 분명 지금 이야기했죠? 다시 이거 뭐라고요? 수행 점수 반영이라고 했어요. 꼭 연주하기로 했던, 공연하기로 했던 거 가사를 꼭 외워오셔야 합니다. 여러분들 저 분명 지금 공지했고요. 테스트 볼 거고요. 이거 해가지고 안 되면 점수 깎을 거고, 그 다음 이걸 해서 잘 한다면 다음번에 시험을 쳤었을 때 노래를 조금 부족하게 부르더라도 이걸로 플러스 부가 점수가 있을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하나 더 이야기하자면 노래를 불렀을 때 여러분들이 노래를 잘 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어서 이 수업을 해달라고 해서 했던 건데요. 아무래도 발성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제가 피아노 쳐주면 지금 집에서 발성도 같이 해볼게요. 아로 해보세요. 저는 발성하지 않고 피아노 반주를 해줄 테니까 집에서 한번 발성해보세요. 아 하는 그 아로 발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마지막!
발성이 참 중요해요. 이런 식으로 한음 한음 올라가면서 발성을 할 때에도 고음으로 갈수록 입 모양이 더욱더 커지겠죠? 여러분들 그런 거 다 생각하면서 노래 부르면 좋을 것 같고요. 직접 만났을 때 호흡이나 뭐나 다른 거 더 필요한 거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고음도 어떻게 더 잘 낼 수 있는지, 그리고 소리는 앞으로 내야 하는 것이며 이런 것 저런 것들 노래를 잘 부를 수 있는 많은 팁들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노래를 더욱더 자신감 있고 소리를 앞으로 짝짝 뻗어나가는 그 시간 제가 만들어줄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저는 음악교사 이보람이었습니다. 안녕.